이전 초록이 영상에서 보셨을 초록이의 전 남자친구 베리 다들 기억하시죠? 집에 방문했더니 여자와 동거를 하고 있질 않나, 땅바닥에 아기가 굴러다니질 않나, 수상한 점이 너무 많았죠. 초록이의 남자관계를 어느 정도 정리했으니 이번에는 베리가 속한 이 텐더 러브 가족으로 직접 플레이하면서 이 가족에 대해 생긴 궁금증을 해결해보고 초록이의 인간관계를 해결했듯 이 심들의 관계도 해결해주려 해요. 사실 이 아기를 구출해주는 것이 가장 큰 목표입니다.
일단 지금 공식 설정이 클럽 단골 손님이래요. 초록이 보면 항상 바텐더들이랑 뭔가 있어요. 바텐더들이 좋아하는 관상 그런 건가 봐요. 한 지붕 아래에 아주 많은 심야의 삶에 대한 열망이 존재합니다. 아, 이 에이스라는 친구는 지금 이사를 나갔나 봐요. 자금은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자, 한번. 어, 이 친구 역시 의상 센스가 보통이 아니야. 아, 맞아. 이 아기, 아기. 이 아기를 안고 가, 준수야. 안기. 뭔가 침대가 없어서 그런 것 같은데 얜 또 누구야? 어? 얘가 에이스인데? 아, 같은 가족 구성원이 아니라 같은 아파트에 사는, 아, 아닌데? 같은 가족인 건데? 잠깐 잠깐. 아, 이 사람하고, 아, 약혼을 했구나. 아직 결혼은 안 치렀고. 딸, 초록이. 와, 이 친구 인싸네. 아는 사람 진짜 많은데요? 직업은 의료 쪽 하는 거 예전에 한번 첫인상 봤을 때 물어봤는데 이거였죠? 결혼하기가 이거네. 오케이. 내가 이거 이뤄주고 갈게. 베리는 지금, 어, 뭐야. 초록이 깠던 클럽 자기 혼자 왔네? 좋긴 했나 보다 너. 어디 한번 춤추는 꼬라지 좀 보죠. 근데 혼자서 또 잘 노네. 어, 집 간다. 민망했나 봐요. 제가 이렇게 보는 거. 준수야, 애기 안고 내가 너 침대까지는 구입시켜줄게. 거기에다가 좀 애기 좀 낳아.
Sele.
이 친구는 지금 이사를 나갔는데 다시
Oh.
Neftigadlua Ishwandi was a babala.
찾아왔나 봐요. 근데 왜 비호감돼 갑자기?
Mm-hmm.
<laughs>
아, 히아신스라는 친구랑 결혼해가지고
Upas.
Kala.
나갔구나.
Mm.
어? 뭐야 이거. 야, 넌 지금 애기 안고 있고 얘 결혼했는데.
<laughs> Mendon.
Zal Abba Nawu
Huh.
어, 이 가족 좀 무섭다.
Nawibs. Funitz Dunor?
지끈지끈한데? 일단 애기를 여기다 내려놓기. 아니, 애기 들어. 야, 왜 자꾸 네 애기를 여기다 놔.
Where's the carco? Baba.
네가 자는 게 중요해? 애기가 내 동댕이 쳐 있는 게 지금 문제지? 애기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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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놓기. 됐다.
Hmm?
어? 왜?
Whoop be bagog.
텔레포트를 시켜야겠어요. 지금 뭔가 모르겠는데 애기가, 애기를 못 안고 가거든요? 오, 다행이다. 이제 좀 마음이 편하다. 그리고 이 사람 불러. 빨리 결혼해버려. 이 사람 어떤 사람인지 좀 궁금하다. 아, 근데 특성 아는 걸 아무것도 없어? 약혼자고 애도 있는데? 미친. 아니, 자기 애기 엄마가 전화했는데 <laughs> 성긋네? 오케이. 이 사람은 또 어디 사지 그러면? 클레베어. 집 없는 노숙자 심인가? 어, 여기 있다.
아, 방문을 못하네. 그러면은 이 집을 방문을 해보고 이 집이 더 좋으면 준수를 여기로 이사시켜주고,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집이 더 좋으면은 이 남자도 여기서 살게 할까요? 완전 막장이네 그러면. 애기 불쌍해. 또 착해가지고 되게 얌전히 있어요.
그래, 우리 엄마가 날 바닥에 놓을 수도 있지. 그래.
음, 다행히 이분이 아빠가 맞고요.
Ugh!
근데 왜 자꾸 엘리베이터를 못 타는 거야?
Redishay Misa!
어, 이거 썩었다. 아이, 바보들. 요리하고 냅두냐? 여기는 살림을 제대로 하는 애들이 없네. 얘는 하루 종일 갈퀴로 쓸고 있어. 야, 미친놈 아니야? 아, 얘 진짜 바람둥이 맞았네요. 그때 시청자분들이 바람둥이들이랑 많이 친하다고. 얘 특성 봐야겠다. 바람둥이 특성은 없거든요. 예술가, 원예가, 낚시꾼, 컴퓨터 기재, 아첨꾼. 이 원예가랑 컴퓨터 기재 때문에 초록이랑 마-, 잘 맞았구나. 스크랩북. 아! 야, 키스 이십일 일 전. 저기 준수씨, 초록이가 바람핀 게 아니라 당신 지금 룸메이트 씨가 바람을 핀 거예요. 지금 이거 오해받았네, 초록이가. 와, 진짜 열받네. 이 연애 관련해서는 초록이는 없어요. 초록이는 무슨 초등학생 사귀는 것 마냥 메이플 결혼 마냥 사귀자 하고 뭐 하지도 않았나 보네. 아무것도. 당황스럽다 진짜. 스타 요한나 킹 애시튼 친구가 됨. 지금 친구가 된 게 이십일 일 전, 키스가 이십일 일 전, 만나자마자 키스 바로 했구만? 열받네. 어, 또 있다. 초록가에, 아, 초록이랑은 키스했어! 열받아. 기분 나빠. 육 일 전에. 사귄 건 언제지? 육 일 전? 하, 초록이랑도 사귀자마자. 이 자식 스타 컬렉터야? 스타랑만 만나고 바로 키스에 갈겨버리네. 아, 펠튼. 아, 사귀고 하루 뒤에 펠튼이 헤어지라고 했구나. 와, 이 친구도 바람 많이 폈구나. 배신 한 번에. 바람 두 번. 약혼 상대랑 그나마 길게 연애를 했고. 미치겠다. 바람 핀 댄스 두 번 했다가 지금 초록이랑 방금 헤어졌는데 이 사람이랑 오래 사귀었대요. 미치겠다. 이 또라이 아니야 얘? 아, 이 친구 스크랩북도 궁금한데? 아, 준수 아역스타였어? 이 전직 아역스타는 이제 다 컸고 클럽에서 밤새 파티를 즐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의료계 종사하고 있는데? 막시더비랑 사귀었었어? 초록이 직장 동료잖아요. 빅터 디티그펜이라는 사람도 사귀었네? 뭔가 이름이 뱀파이어 같은데? 아니 잠깐만, 이 사람이랑 이십일 일 전에 데이트 신청했고 막시더비랑 첫 키스를 이십이 일 전에 했는데? 와우, 여기 바람둥이 소굴인데? 야, 어이가 없다. 넌 이렇게 바람 피우면서 또 비난했어? 내로남불이 딱이다 진짜. 말 그대로네. 아, 막시더비 바람 폈구나. 근데 자기도 바람 폈으면서 그 와중에. 재밌긴 하네.
헉! 그리고 십삼 일 전에, 어, 가장 최근에 사귀었구나. 그리고 오래 갔고 주로 자기가 먼저 이렇게 도, 저돌적으로 하는 편이네. 어, 십이 일 전에 사귀었고 애를 육 일 만난 지 일주일 만에 애, 애를 가진 거야? 애기를 얼마 전에 낳았구나. 뭐야? 처음으로 사랑을 나눈 사 일 전. 응? 아니 저기 임신을 육 일 전에 했는데 사랑 나누기는 사 일... 뭐야 이거?
Ah.
아, 머리가 조금 아픈데. 어, 애기 드디어 온다.
Oh, Junga Yipchi boo boo.
드디어 애를 보는 준수.
Phoebe Lalu. Boom anunubu.
야, 애기 침대 좀 사야 될 것 같아. 애기. 이런 거여야겠죠? 컨테이너? 애기 침대? 오, 방이 너무 좁다. 애기 키우니까 넌 좀 큰 방 써. 문이 가릴 것 같은데? 이렇게 하고. 아, 이제 좀 편안해졌다. 애기 이렇게 덩그러니 있는 거 너무 불편했는데.
Oh, Nubu Balaba.
야, 사랑해주는 척 하지 마. 애기 내팽개치고 다니면서 안을 때만 우쭈쭈 안 해?
Ooh ooh.
됐다. 편하다, 이제. 휴. Save the Children이 따로 없죠? 어, 이제 일어났겠지? 자, 약혼자 집을 한번 탐방해보겠습니다. 입주민 호출하기. 약혼자. 여기 집도 되게 고급집 같은데? 근데 이 친구 웃긴 게 자기 약혼자 띄우면서 결혼하기가 아니라 그냥 아무랑 결혼을 하고 싶나 봐요. 결혼이 중요한 거야. 누구랑 하는 게 아니고. <gasps> 뭐야. 야, 집이 왜 이렇게 좋아? 야, 야, 집에 뭔 기둥이 이렇게 있어? 완전 부자다, 남자. 젊어 보이는데? 젊은 양반이 언제 이렇게 부자가 된 거야? 빨리 결혼하자. 내가 결혼은 너 시켜줄게. 아, 지금 통근은 안 중요해. 직업. 휴가 좀 갖겠습니다. 어, 수, 오자마자 키스 갈기네. 아, 일단 휴가가 중요하죠.
<laughs> Nurglenix.
자, 이제 결혼을 위한 휴가를 냈고요. 결혼식 치러도 될 것 같죠? 왜냐면 되게 인싸거든요, 준수가. 하객 꽤 올 것 같은데? 오, 이 뱀파이어들 부르면 되게 재밌겠네.
Ah.
Ajnubo, Filana, Ga,
Uh,
둘이 결혼을 하셔야 돼요. 애도 있잖아요. 아우, 둘이 사이 너무
Tanu.
Denabalo.
Hada Luna.
좋네. 야, 근데 집 너무 좋다. 지금 심즈 쓰리 하면서 본 집 중에 제일 좋아요. 거실 중앙에 그랜드 피아노도 이렇게 있고.
Yobi. Ya Allah.
결혼식을 어디서 해야 되는 거지? 뭔가 클럽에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준수가 살짝 클럽 좋아하는 설정이어서 그래도 또 좀 고급인 라운지 같은 곳에서. 어, 이거 좋다. 어차피 남편이 되게 부자인 것 같아가지고. 결혼식.
이 시간에는 다들 직장 가지 않나? 안전하게 여섯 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정장. 일단 우리 초록이도 해주세요. 어? 재밌겠다. 룸메이트였던 친구. 뱀파이어도 초대하고. 아, 베리의 지금 현 여친도 파국의 파티다. 뭐야, 남, 남편도 따로 초대해야 돼? 어, 웨딩 아치. 오케이, 알겠습니다. 얘 속 특성은 뭐지? 용감한 바, 아, 특성이 바람둥이가 있네. 키스하기. 아, 둘이 엄청 한창이네.
Mm, mm,
오, 오, 너무 리얼해. 오, 오.
mm, mm,
어, 둘이 결혼 잘했네. 어울린다, 비주얼도.
Huh? Naptipta. Woo woo. <laughs>
Patute.
뭐야, 갑자기 옷을. 아, 집 진짜 좋네. 방은 많이 없네요. 애기 크면은 이사 가긴 해야겠다. 아니, 좀 방을 좀 만들든가. 결혼식 날. 이거 미리 가볼 수 있나? 웨딩 아치랑 다 해놔야 되는데. 아, 이거 뭐야, 부탁해야 돼? 어, 웨딩 아치를 설치해야 되는데. 와, 여기서 결혼하면 진짜 좋긴 하겠다.
Harbu!
아, 독점 입장권 구매한 사람입니다.
Rom!
무려 천 시몰레온 이상 냈어요. 아, 일단 애기부터 봐야겠다.
Arpso!
지금 애기가 상태가 안 좋아서. 애기, 애기 뺏기면 어떡해. 애기가 지금 허기랑 사교가 안 좋거든요. 야, 너 직장 가야지. 애기가 지금 기저귀랑 젖병.
Oh, Rebu Nubu.
사교, 사교.
Wakaduni Herg.
Art. Tosh.
어어, 미안해, 미안해. 놀아줘, 놀아줘.
Nubu Doctor.
Oh, Darkle, Verchuni!
Mwah.
이제 간다. 어, 빨리 가야 돼. 지금 이제 가야 되는데? 애기랑 같이. 어, 이제 다들 파티 온다. 어, 초록이다. 어, 남편. 근데 왜 저 사람들이랑 다르게 가지?
Kawasas Barfo.
어, 전남친이다.
Bonadines?
못 본 척.
Kawasam Dienselbon. Zepto Misam Ta.
어차피 초대한 거 뭐 어때? 인사라도 해. 어, 예비 남편과 전남친의 만남.
Lobni Pasi Patumsa. Zebi. Jasipto Mabazine Rebiki.
야, 닮았는데?
<laughs>
아, 준수가 이런 상 좋아하나 보다.
Mahepto Wubizi. Gortz. Divanu Shamu Linsel.
그리고 초록이. 아우, 이쁘게 잘 입었어.
Mahisto Wergavegi.
어, 이 사람은, 잠깐만.
Lahibi Zimba. Ani.
옷을 왜.
Shu.
저기요, 결혼식인데 지금.
Shabu. So.
아니, 심지어 고급 라운지인데 자기 집이 아닌 데에서는 구입을 못하기 때문에 지금 치트를 써가지고 웨딩 아치랑 케이크를 구매를 해볼 거예요. 결혼을 할 때 그게 필요하다고 해서 제 기억에 이게 필요했던 것 같기도 하고.
뭐 일단 놔볼게요. 그래도 손님들 음식 대접은 해야죠. 기본이죠, 결혼식에. 이 바 옆에다가 하나 놔두고 야외 활동에서 이 웨딩 아치 이거랑 이거 중에 어? 이 하트가 귀엽긴 한데 근데 뭔가 이, 이 라운지 분위기에는 이게 제일 어울리는 것 같아서 아치를 위에 따놓으면 위에는 또 브이아이피라고 못 올라갈 것 같으니까 여기다가 식탁보가 조금 깬다. 그냥 무난한 흰색으로 가겠습니다. 깔끔하게. 또 목재보다는 여기는 금속이 어울릴 것 같아서. 그리고 또 음식, 케이크는 이거를 사서 올려놓은 다음에 자, 케이크를 여기다가 올립니다.
Imbabashina.
와, 아, 초록아 그런 거 깨진 거 해놓고 술 마시니까 너무 슬퍼 보여. 어, 왜 이렇게 슬퍼 보인다 싶으면은 왜 이렇게 웃지? 아, 술 너무 많이 마시지 마. 아니, 준수야, 이 케이크 먹어야지. 새우 칵테일 먹고 있어. 오, 품질이 진짜 좋네. 그럼 인정. 근데 우리 준수 웨딩드레스가 참 독특하네.
Nuki Flark. Sauce. Zubila.
Ah.
남편 피아니스트였구나. 헉, 엄청 유명한 사람인가 보다.
Mm. Mm. Mm.
전남친 옆에서 남편과 키스하기.
Tebno Charla.
표정 봐. 어, 슬퍼 보이는데?
Mm.
Mm.
어, 표정이 점점 안 좋아져요, 실시간으로. 자, 이제 결혼하세요.
Chunashtem Jibiganush.
아니, 왜 결혼을 못하지?
Nurklafubel. Hmm, see.
결혼 상호작용에 뭔가 버그가 있는 것 같아서 남편을 미리 가족에다가 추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헉, 추가를 하니까 옷도 정상적으로 바뀌었어요. 자, 결혼하기. 이제 결혼을 합시다. 어, 그럼 얘 뭐야? 돈이 증발됐어? 야, 드디어 결혼한다.
Oh. <laughs> Asa.
Who's got? Who's got? Uh-huh.
Ah.
Uh-huh.
Webaduno.
Oh. <laughs>
Subi.
Uh-huh. Oh. Oh. No.
아, 축하해요, 준수. 아이, 초록아, 남의 결혼식 오니까 헤어진 게 슬퍼? 드디어 케이크 하나 먹는다. 아, 이 집 새우가 유명한가 보네. 죄다 저거 시키네. 그럼 일단 지금 편의를 위해서 이 가족으로 놓은 거니까 원래 살았던 집으로 제가 이사를 시켜줄게요. 또다시 치트를 이용해서. 그래도 나름 좀 성공적으로 된 것 같아요. 이 장소 자체가 도, 좋은 데여가지고 다른 심들도 이렇게 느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 케이크도 좋은 품질이고.
애기도 데리고 가고. 가족 이름도 수보다는 원래 성으로 바꿔줄게요. 검색해보니까 클래비어더라고요. 이렇게 바꿔주고. 야, 그러면은 베리는 저 넓은 집에 이제 혼자 사네?
Uzohan.
아니, 뭐야. 얘도 좀 정상 아닌데? 지금 방금 결혼식 끝나고 나왔는데 사랑에 빠져? 어? 얘 그리고 베리 지금 현 여친인데? 야, 어지럽다 이 마을.
Oh, Lucy. Unino.